삼성중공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십일월 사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최근에 단기적으로 여기 화살표 지표가 뜬 데서부터 주가가 벌써 사 거래일 연속 음봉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 음봉의 끝에 대해서 혹시 공부하신 적 있나요? 제가 좀 주제 넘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삼성중공업이 어디까지만 딱 빠지고 올라갈지 맞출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오늘 방송 한번 어 그런 방법, 기법이라고 하죠. 차트 기법이 있으면 이 기법 하나는 좀 배워볼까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삼성중공업이 요번에 올라갈 거를 예상하고 화살표 지표 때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예상을 오늘 영상이 아니고 사실 미리 했었더라면 영상이 남아있겠죠. 제가 유튜버니까. 그쵸? 그래서 예전 영상 최근에 매수와 조정한다고 예언했던 내용 두 개를 잠깐 보여드리고 오늘 내용 진행해서 여러분들한테 아주 아주 희망찬 내용 하나만 전달해 드릴게요. 삼성중공업이 꽤 오랫동안 어떤 차트를 그려왔냐면 올라갈 때도 있고 떨어질 때도 있는데 저점이 나오면 돈을 항상 벌어가긴 했거든요. 요번 하락도 저점이라는 거는 존재해요. 그래서 오늘 이 저점에 대한 공부를 해볼 겁니다. 일단은 뭐 최근 매수 자리와 조정한다는 얘기, 이런 얘기들을 잠깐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해왔고요. 어제 방송 보신 분들은 한 번 더 들어보세요. 제가 구월 이십구일 날 뭐라 했는지 한 일 분 정도 들려드려 볼게요. 제가 매매했던 구독자분들과 방송을 했을 때 주제하고 연관이 되어 있는데 오늘의 주제는 이겁니다. 매수합시다. 자, 그러면 제가 이번 매수 자리에서 돈을 벌 수 있을 가능성이 좀 보이십니까? 이거를 뭐 확률로 보지 말고 무조건으로 조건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저랑 같이 공부하시게 될 거예요. 삼성중공업을 제가 매수하고 매도할 때 타점을 주는 기준이 있는데, 제가 매수할 때 매수하자고 구독자분들한테 영상을 찍었던 거라든지 뭐 악재가 뜨거나 단기 고점이 나오면 주가가 떨어진다면서 매도했던 아까들의 영상의 기준을 자막을 좀 잘 보면은 무슨 얘기가 있냐. 삼성중공업은 기관의 매동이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 날과 오늘의 차이를 한번 봐야 되는데 아직 장 마감 전이라서 아직 잠정치로 나와 있는데 기관이 매수해 주다가 금요일 날 딱 하루 팔았어요. 그래서 주가가 급락을 했죠. 그리고 다시 들어오고 있는데, 자, 여기서 꼭 캐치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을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게 만드는 기관 세력이 있는데 누군지를 알면 돼요. 그래서 기관이 지금 잠정적으로 매수해주고 있다 했죠. 그러면 무조건 오르냐? 그것보다 하나 더 봐야 됩니다. 신한투자증권이 순매수량이 많아야 돼요. 그러면 진짜 상승이 나올 자리고요. 신한이 안 사고 있어. 여기 오른쪽에 이 라인에 있어. 매도 라인. 매도 라인에 있으면 가짜 반등이에요. 자, 그럼 신한이 왼쪽에 있어요. 진짜 반등인가요? 가짜 반등인가요? 진짜 반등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됩니다. 여러분들 손모가지 걸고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 돈을 못 벌잖아요. 저를 원망하셔도 됩니다. 채널을 걸고 말씀드려도 돼요. 왜냐하면 돈을 벌 거를 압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볼게요. 어휴, 요거, 요거 영상이 언제 거죠? 여기 일 개월 전이라 적혀 있는데 이십오 년도 구월 이십구일 날의 영상이에요. 많은 분들이 시청해서 좋아요도 눌러두시고 하셨는데 주가가 떨어질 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더 떨어질 줄 알고 많이 안 보셨는데 이때 시청한 사람들은 돈을 벌었겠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제가 시월 이십칠일 고비라고 얘기를 하고 매도하자고도 얘기하고 시월 이십구일 날로부터 주가가 떨어질 수 있다, 시월 삼십일 날 떨어진다, 이런 얘기들을 계속 하는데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시월 삼십일 날 요 화살표 집회했을 때 주가가 오른다 했는지 떨어진다 했는지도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제 곧 조정이 며칠 정도 필요하냐면 최소 이 거래일, 길게는 십삼 거래일이거든요. 단기 고점을 통해서 오 거래일과 십삼 거래일 조정해야지 주가가 이평이나 이격도를 줄여서 올리는 법칙이 있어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런 거래일, 다음 주 월요일 그리고 삼 주 뒤 이런 자리들을 기대해 보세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기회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자, 제가 차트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주가가 지금 떨어지는 거는 완전한 하락이 아닌 조정이다 라고 가설을 세웠어요. 대신에 더 싸게 살 수 있다고도 설명을 그날 드렸었는데, 왜냐하면 이날부터 누가 팔았냐면 신한과 기관이 팔아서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해요. 자, 저점 맞추는 법칙을 이제 오늘 알려드릴게요. 지난번에 양봉 전환했을 때 기관이 사줬는데 오늘 양봉이 안 나왔죠? 양봉이 안 나오면 기관은 안 살 수도 있어요. 요거는 좋아. 근데 그 다음 걸 보셔야 돼요. 신한이 사야지 반등자리입니다. 저점임을 오늘 한번 체크해 봅시다. 오늘 증권사별 매매 동향 보니까 왼쪽에 신한투자증권이 적혀 있어야지 진짜라 그랬는데 왼쪽에 매수를 오늘 많이 해준 순서로 랭킹을 매기거든요. 랭킹 일 등, 일 등이 누구예요? 신한투자증권이고요.
한투도 같이 사면 좋아요. 신한과 한투가 둘 다 사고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올라가는데 베팅을 공매도 세력들이 하고 있는 거예요. 요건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제이피모간 서울이 매수하고 있는데 이 물량이 많아요. 그러면 지금 누가 사고 있다? 외인과 신한이 사고 있다. 하나만 더 봅시다. 삼성중공업을 단타를 잘하는 애들이 있어요. 오늘 누가 봐도 더 떨어질 만한 계속적인 음봉, 벌써 사 연속 음봉인데 주가가 올라가게 만들 수 있는 애들이 있다면 우리는 단타 세력이라고 부릅니다. 외국인이 단타를 할 때도 있죠. 그래서 외국인 매수도 좋은데 하나 더 볼 거예요. 프로그램 매매 동향. 삼성중공업은 신한이 사고 외인과 프로그램이 사면 단타 자리, 신한과 기관이 사고 프로그램이 사면은 스윙 자리거든요. 오늘은 단타 자리예요. 단타 자리. 막 뭐 오늘부터 십만 원, 이십만 원 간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 오늘부터 반등이 나오는데 기관이 반등 나올 때 사주면 크게 올라가고 안 사주면 쌍바닥 만들면서 이십일선을 만드는 운전을 하겠다는 거예요. 너무 쉽죠? 그쵸? 지금 오늘 캔들만으로는 일단 내일 그리고 모레 주가를 감히 예언할 수 있어요. 오릅니다. 올라요. 왜? 쌍바닥을 만들어야 돼서. 최소한 최소한 쌍바닥이고 올라갈 때 기관이 많이 사면요, 급등 나옵니다. 얼마까지? 목표 주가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삼성중공업을 매매하고 계신 여러분들 혹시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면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성중공업을 여기 제가 매매했던 자리들을 이렇게 글자를 적어놨는데 실제로 이렇게 매매를 할 거면 저 혼자 많이 사서 돈 벌까요? 아니면 구독자분들도 한번 사보시라면서 영상을 찍고 알려드릴까요? 아니, 주가가 올라갈 걸 알면은 왜 혼자 사요? 이만큼 올라갈 거니까 사자고 해서 삼백 퍼센트 수익 같은 거 드리면 되죠. 그쵸? 그럼 예전에 영상 찍은 것 중에 그러면 뭐 사고 파는 자리들을 다 찍었냐? 실제로 다 찍었어요. 이렇게. 심지어는요, 제가 삼성중공업이 주가가 칠천 원일 때부터 올라간다 그랬거든요. 같이 샀죠. 이십삼 년도부터. 삼성중공업을 이십삼 년도에 매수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방송하고 있는 세력버스 채널인데 요즘 처음 방송 보러 오신 분들은 아마 유튜브가 오랜만이거나 아니면은 최근에 매매하신 분들일 건데, 여러분들 제가 꿈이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을 엄청 비싸게 파는 꿈이 있는데 제가 엄청 비싸게 매도를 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중간중간 주가가 단기 조정할 것도 알려드리다 보니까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단타하시는 분들도 많이 따라오고 계신데 저는 스윙하고 있거든요. 제가 나중에 이제 전략 매도할 때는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제가 어디서 매도하는지 궁금해 보세요. 칠천 원대에 삼성중공업을 사자고 했던 이십삼 년도의 세력버스가 아직도 방송하는 건 아직도 제가 얼마를 목표로 하는지 남아있다는 거거든요. 목표 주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제가 매도할 때 여러분들도 같이 매도할 수도 있고 한번 어디서 파는지 참고해 보시려면은 구독해 보세요. 구독자분들한테는 매도할 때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 나가거든요. 여기 제 번호가 적혀 있는데 제 번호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남겨두시면 삼성중공업 매도할 때 제가 매도합시다 하고 단체 문자 보내드려 볼 건데 얼마에 팔까요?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이론이 있고요. 세력의 매도 신호라는 이론이 있어서 이런 지표가 뜨면 떨어질 것도 맞출 수 있는데 한번 예시 하나 보여드린 다음에 앞으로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서 그 선을 따라잡는 주가가 있을 거거든요. 계단형 상승이라는 개념인데 요거에 집중해서 예시 잠깐 보여드린 다음에 목표 주가 알려드려 볼 테니까 한번 집중해 보시고 제 소개 잠깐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이십삼 년도 유월 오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백삼십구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이만 구천사백팔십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삼만 구천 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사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어, 예를 들면은 음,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팔월 이십삼일 날, 작년 팔월 이십삼일이죠. 이때 사만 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어, 팔월 이십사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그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팔천구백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아이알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사만 오천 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공일공 사사오일 오공일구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팔월 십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만 삼천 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팔월 십일 날 만 삼천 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삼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요 제가 말씀드리죠. 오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오백 퍼센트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팔월 달에 만 이천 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구월 달에 한 달 만에 오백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제가 앞에 예언했던 내용과 요점을 좀 알려드리고 마감을 할게요. 오늘 캔들에서 누가 샀어요? 신한, 외인, 프로그램 백 점짜리라 그랬나요? 기관이 사준 건 아니기 때문에 백 점은 아니라 그랬어요. 기술적인 반등이자 보통 이제 단타자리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십일선이 아직 이격도가 높기 때문에 뭐, 뭐 전재산을 걸고 와서 사야 되냐, 아, 그 정도 자리는 아니지만 단타 정도는 오늘 하면 좋은 자리예요. 일단은 도전을 하되 내일부터 기관이 따라 들어오면서 생각보다 많이 올라갈 수 있다곤 했는데 그게 되려면 뭘 봐야 돼요? 내일 캔들 분석을 해야 돼요. 내일 양봉 나오잖아요. 세력버스가 오늘 캔들 맞췄네. 그냥 내일 캔들 맞췄네. 내일 영상 보러 와야지 하면서 십일월 오일 날 방송 보러 오세요. 뭐 제가 틀리면 방송 보러 안 오면 되죠. 그쵸? 한번 궁금하시지 않나요? 에이, 뭐 하루 오르고 떨어지는 거 맞춰서 뭐 할래? 라고 생각하실 텐데 떨어질 거 맞췄잖아요. 오를 거 맞췄고 떨어질 거 맞추고 오를 거 맞추고 떨어질 걸 맞췄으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건 또 크게 떨어질 자리를 맞추는 게 필요하시죠. 그러면 매일 공부해야 돼요. 항상 내일 주가를 맞추는 건 쉬워요. 아, 쉬운 편이에요. 무조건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근데 저 먼 미래는 윤곽만 보이는 거예요. 그 윤곽을 좀 알려드리고 근데 마칠게요. 자, 제가 목표 주가 두 개를 계산을 해왔어요. 일단 지금 당장 주가가 뭐 기관이 사서 빠르게 올라가면 삼만 오천 원. 그 다음에 요번처럼 저번처럼 저번처럼 조정하고 다시 올라가면 사만 삼천 원입니다. 일 차, 이 차 목표 주가 알려드렸고, 일 차든 이 차든 기관이 매도를 많이 하면 또 매도를 해서 이렇게 조정할 자리를 단타로도 드려볼 테니까 한번 이 다음 단기 조정도 저랑 같이 체크해 보시고 내일 주가 반등 나오는지 꼭 보세요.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